안녕하세요. 얼굴 보고 만나는 두 번째 원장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제가 지난주 첫 번째 영상 보내고 많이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첫 번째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자, 첫 번째 영상 보냈을 때 누가 이렇게 여쭤보셨어요. 여기가 어디예요? 라고 이렇게 <laughs> 여쭤보셨는데요. 여기는요, 저희 집 거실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책들로 이렇게 거실 한쪽 공간을 꾸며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우리 엄마 아빠들께 보낸 미션 한번 실천해 보셨어요? 과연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의 아내, 그리고 나의 남편에게 어떻게 대화하고 있었을까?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 나의 어떤 사소한 감정들까지도 이렇게 잘 이야기를 하셨던가요? 한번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야기해 보신 분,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많은 말을 하고 그리고 많은 생각도 하지만 과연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잘 생각해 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감정 이야기를 할 때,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면서 내 어떤 것까지 구체적으로 한번 말을 해보자 라고 이렇게 미션을 드려보았는데요. 근데 어땠어요? 한번 실천해 보신 분, 그리고 생각해 보셨던 분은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참 쉽지가 않아요. 저도 곰곰이 생각했었는데 저희 친정 엄마가 제가 친정 간다 그러면 김치 담가 놓을까? 엄마가 이거 물김치 담가 놓을게 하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절대 하지 말라고, 엄마 하지 말라고, 그냥 안 했으면 좋겠다. 자, 그 마음속에는 제 어떤 감정이 있어요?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불편할 것 같아. 엄마가 힘들 것 같아. 그렇지만 내가 맛있게는 먹는데 엄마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우리 엄마에게도 한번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엄마 나 친정 갈 거야, 집에 갈게 그러면 엄마가 오늘 마트 가서 김치거리 사가지고 김치 담가놔야 되겠네. 그러면 엄마 내가 엄마가 해주는 거 너무 맛있는데 엄마가 힘들 것 같아서 엄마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냥 내가 여기서 내가 알아서 이렇게 내가 먹고 싶은 반찬은 해서 먹을 거니까 엄마가 걱정하지 말고 그 시간에 엄마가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감정 이야기는요 잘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제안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참 혹시나 일기를 쓰고 계신 분 계세요? 이렇게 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특별히 쓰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뭘 이렇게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제 나름대로의 어떤 이렇게 정리 노트를 만들어서 공부하기도 했는데요. 저는 2006년부터, 그러니까 제가 둘째 아이를 출산하던 그 해부터 이렇게 구체적인 일기장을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록했던 이유는 내가 이렇게 결혼 생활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 마음을 어디 가서 이야기할 때가 별로 없었고요. 막 이렇게 막 속상하거나 뭐 이렇게 좋은 감정 아니면 이렇게 속상한 감정 이런 것들이 올라올 때 어디다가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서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일기장 속에 많이 적었는데요. 이렇게 적었던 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언어가 발달되는 거는요, 어때요? 응애응애 태어나서 계속 들어요. 엄마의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이렇게 계속 들으면서 엄마? 라고 하기도, 아빠 했을 때 와, 우리 아이가 드디어 엄마라고 했어요. 우리 아이가 드디어 아빠라고 했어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이들은 듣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읽고 쓰고 이렇게 언어 발달의 순서라면요, 우리 어른들은 좀 다시 리셋 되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많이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많이 쓰기를, 내 생각을 한번 이렇게 쓰기를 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제안을 드려보는데요. 일기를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맞다. 준비해야죠. 뭘? 쓸 수 있는 도구 뭐가 있을까요? 자, 저는 이렇게 스프링 노트로 이렇게 쭉 하다가 요즘에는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냥 A4 용지에다가 이렇게 적어서 상공 펀치로 해서 링을 이렇게 뚫어 놓는데요. 이거는 얼마 전에 제가 공부했던 건데요. 코로나 이후에 제가 막 이렇게 환경, 그 다음에 질병, 이런 여러 가지 거에 관심이 많아서 인간은 왜 병에 걸리는가 라는 강의를, 최재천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최재천 교수님의 책을 이렇게 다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 책에 따른 목차를 이렇게 다 적어 놓은 거고요. 인간은 왜 병에 걸리는가, 그 다음에 통섭적 인생을 권유해서 또 이렇게 메모도 했고요. 그 다음에 최재천 스타일에서 또 이렇게 메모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그냥 즉석에서 요즘에는 그때그때 공부하는 것을 이렇게 노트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것처럼 내가 이렇게 계속 쓰다 보면요, 뭐가 도움이 되죠? 자, 오늘 저녁 나는 우리 아이들, 우리 가족을 위해서 어떤 요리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어요? 자, 냉장고 한번 쫙 열어보겠습니다. 냉장고에 어떤 재료가 있습니까? 신선한 재료가 있습니까? 아니면 이거 버려야 되는데, 아 맞다, 이거 언제 샀더라? 냉장고 꽉꽉 차 있거나 아니면 냉장고가 텅 비어 있거나. 꽉꽉 차 있어도 문제지만 텅 비어 있는 것도 문제예요. 그때 그때 맞게 이게 순환이 되고 이렇게 음식 재료가 신선해야지만 어때요? 좋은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냉장고 속에 뭐가 있는지. 그것처럼 내 생각도 매일매일 이렇게 리셋되지 않으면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그거는 결국 잔소리, 아이들이 듣기 싫은 잔소리가 될 겁니다. 엄마가 오늘 새로운 것을 읽고 그리고 쓰고 생각했던 거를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 새로운 어떤 채널을 알게 됐는데요. 채널 A에서 하는 금쪽 같은 내 새끼가 있습니다. 오은영 박사님과 신애라 그리고 전형돈 그리고 다른 어떤 선생님이 나오셔서 진행하는데요. 그 프로그램에 보면 세상 모든 부모들은 부모들의 영원한 숙제는 육아다. 그리고 우리 부모는 평생 공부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전영돈이 이렇게 그 개그맨 전형돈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한 번도 아이 입장에서 아이를 바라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부모의 입장에서 아이들을 바라보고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어떻게 대할까, 어떻게 키워야 할까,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이런 생각은 한 번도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육아에서는 가장 필요한 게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매주 매일매일 오늘은 어땠어요? 어제와 다른 오늘을 맞이하셨나요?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새로 리셋되는 공부는 혹시 하셨나요?
하지만 매일 우리가 아이들을 뭐 할까, 아이들에게 뭐 해줄까, 여기에 너무 많이 집중하지 마시고 나는 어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했는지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주 빠지지 말아야 될 거, 우리 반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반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매주 교육통신에 엄마 아빠와 함께 하고 싶어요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거 꼭 한번 챙겨보시고요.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 우리 아이가 어떤 이야기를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나눌까? 이번 주에는 또 친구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 교육통신 계획안에 잘 선생님들께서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매주 제가 드리는 미션 꼭 실천하면서 한 주를 보내면, 자, 이게 한꺼번에 이만큼 공부하면서 지내자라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 조금씩 변화하면서 지내며 365일 곱하기 5분 어때요? 엄청난 시간이 적립되죠. 자, 그걸 위해서 이번 주도 자, 읽고 쓰고 해서 한번 내가 쓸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과연 내가 어떤 공간을 만들었는지 자신 있게 저는 이런 공간을 만들었어요 소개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었으면 제가 하고 기대하면서 이번 주도 엄마 아빠를 위한 우리 아이 탐구생활 원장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